하루 도착권 준비하고 있어요.
음. 이렇게 좋아하는 강아지.
곧 천사백 대 돌파. 대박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나이스. 돌파 하이파이브. 기다려. 아직 아니야. 업데이트 중에?
응. 성공 쭈쭈비. <laughs>
비지엠 들어갔잖아. 아루야, 어디가? 막 가방을 막 싸네, 아루야.
아빠 어디가? 이거 오빠 갖고 올 거라고?
아, 근데 갖고 그 정도는 근데 갖고 와도 됐다. 나 엄청 많이 갖고 왔는 줄 알았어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
<laughs> 궁금해, 아루?
아루스 뱀.
아루 스팸 좋아해?
왜 정지야?
먹고 싶어?
들, 들어갔나?
바로 들어갈 수가 있네. 응.
아루야, 아루야.
아루 집에 잘 갔다 와.
형아, 이따 나중에 봐.
아루 형아 갈게. 잘 갔다 와, 아루야.
<laughs>
오 분에 목포로 가는 KTX 삼천사백십칠 열차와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여수 엑스포로 가는
야, 오빠는 왜 가?
그래, 형아.
KTX 삼천오백사십삼 열차가 서는 곳 칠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.
KTX 형은 한 번도 못 타봤다 아직.
들어와.
노랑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그래, 기차 온다. 기차, 기차, 아루 기차, 기차, 기차.
The K T X Sandra train number four hundred departs at Mokpo at
어.
기차 짱 더러워, 아루야.
twelve forty-five and the
아루는 오자마자 떡을 샀어요.
고리 움직.
<laughs> 싫어. 불편해. <laughs> 아루 용돈 주세요 해봐.
네 주인한테 갈까봐 안 좋네.
<laughs> <laughs> 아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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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루. 어. 진정해. <laughs> 무서워. 아루, 일로 와. 영역 표시한다. <laughs> 뒷땅이. <laughs> 아, 아, 웃겨.
같이 하는 거야, 같이? 같이 하는 거야?
저기야, 너 안 보이게 잘 찍고 있어.
응? 아, 상관없어.
너 안 보이게 잘 찍. 진짜? 넌 초상권이라는 게 없어?
모자이크만 해줘.
<laughs> 아루 올라가.
그래도 좀 멀리 가면 또 내려온다.
어.
오씨, 야, 야, 똥꼬 니.
아루야, 앉아, 앉아. 그만. 어, 무서워.
봐.
무서워. 음, 저 앞에 저게 충격 반응지구나.
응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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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<laughs> 무서워.
이거 밖에서 볼 거야. 뭐야? 아, 있다, 있다.
자, 뻗는 엔, 어, 뻗는 엔딩까지. 음. 잘 자.
아, 이게 운동하시
내 다리 갑자기 왜 앓는데?
운동하세요.
아루,
야.
아루야, 아루야. <laughs> 짜증. 눈에 짜증이 가득해. <laughs> <clears throat> 갖고 놀아, 아루. 아루야, 사람을 그렇게 꼬라보면 안 돼.
<laughs> 야,
<laughs> 아이, 귀여워.
너 같으면 안 그러겠어?
빼줄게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루야, 나 갔다 와야 되는데.
응?
아루, 아루,
아루 이리 와.
엄마한테 가. 엄마한테 가세요.
티, 티비가 있으니까 여기 이불 오고 눕게 되는 건가?
아, 방사능 하루한테 약한데.
그럼 질로 먹어.